네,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모델, 바로 2026 기아 모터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편안함과 스타일, 그리고 장거리 주행 성능을 모두 담아낸 바퀴 달린 라이프스타일 패키지입니다. 기아가 이번 모터홈을 통해 선보인 요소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기아 모터홈은 세련되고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으로 기능성과 우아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에는 대담한 그릴과 LED 라이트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주면서도 야간 주행 시 뛰어난 시야를 제공합니다. 측면은 부드럽고 매끈한 라인으로 마감되었으며 넓은 tinted window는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면서 자연광이 실내로 들어오게 해줍니다. 강화된 섀시 구조로 거친 도로에서도 내구성을 유지하면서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자동 슬라이딩 도어와 전동 어닝은 야외 캠핑이나 휴식 시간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기아 모터홈의 진정한 매력은 인테리어에서 드러납니다. 프리미엄 소재와 부드러운 마감, 그리고 감각적인 무드 등으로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운전석은 완전히 디지털화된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최신 운전자 보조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으며 캡틴 시트는 주차 시 회전시켜 라운지 같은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침실 공간은 마치 호텔에 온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구성에 따라 퀸 사이즈 또는 킹 사이즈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적용되며 충분한 수납 공간과 USB 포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기후 제어 기능으로 산속이나 해변 어디에서든 쾌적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욕실 공간은 작지만 매우 실용적입니다. 샤워기, 플러시 식평기, 온수와 냉수가 모두 가능한 세면대가 마련되어 있으며 접이식 파티션과 숨겨진 수납 공간을 활용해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습니다. 덕분에 여행 중에도 깔끔하게 몸을 챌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2026 기아 모터홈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구동됩니다. 연료 효율이 뛰어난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주행거리를 늘리고 배출가스를 줄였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하고 언덕길에서도 충분한 토크를 발휘합니다. 첨단 서스펜션 덕분에 울퉁불퉁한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유지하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링 같은 안전 기능들이 탑재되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약 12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트림과 옵션에 따라 달라집니다. 기아는 이 모터홈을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고급스러운 선택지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2026 기아 모터홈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실용성과 편안함, 혁신을 동시에 담은 이 모델은 새로운 여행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Autoexperience에서 더 자세한 리뷰를 만나보세요.